저는 우람한 황소 꿈을 꾸고 구남매 일곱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 5명의 아들을 하늘나라로 먼저 떠나보내신 부모님은 그저 황소처럼 건강해라, 황소만큼만 성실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가르침 하나로 살아온 인생, 부지런히 일하겠습니다. 열심히 듣고 끊임없이 소통하겠습니다. 정치인이기 이전에 일꾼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의당 소속 전남 광양 곡성구례 지역구 정인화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맏이 형님하고 제 사이에 5명의 형님, 누님이 2살, 3살 때 저 세상으로 가는 그러한 비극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의료시설이라는 게 순천에 딱 한 군데 있을 정도였습니다. 소위 말하는 도립병원이 거기가 있었는데, 아이가 아프면 거기까지 걸어서 병원을 갑니다. 등에 아이를 업고, 그리고 치료를 하고 다시 그 아이를 업고 이제 집에까지 오는데, 읍내리까지 20리, 그 다음에 읍내리에서 순천병원까지 한 30리 이상, 그러니까 결국은 왕복 100리 이상을 걸어서 병원을 오고 가는 그런 불편을 감수해야 했었죠. 참 가슴 아픈 게 하나 있는데, 그때 이제 그 도립병원에 가서 아이를 치료를 하고 그 아이를 업고 이제 밤길을 걸어가다가 집에를 오시다가 아이가 그 등허리에서 업은 채로 사망하는 그런 이제 일도 있었습니다. 그 일을 겪으면서 부모님들이 정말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자라면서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어떤 포부를 가지고 또 열정을 가지고 어떤 또 꿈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결국은 부단체장이라는 한계 때문에 권한도 부족할 뿐만이 아니고 또 재직 기간도 짧아서 제가 가지고 있는 포부나 또 꿈, 열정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내 포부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부단체장이 아닌 단체장이나 아니면은 또 정치가가 돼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민심을 읽고 또 민심을 얻는 방법의 하나로 많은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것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방법의 하나가 결국은 주민들이 원하는 정책이 무엇이고 주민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무슨 공약을 원하고 있는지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책도 공모를 하고 슬로건도 공모를 하고 또 앞으로 국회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입법 활동을 해야 되는데 사회의 현실에 불부합한 법률이나 제도 이러한 것들도 주민들로부터 이렇게 공모를 해서 파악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SNS를 통해서 불특정 다수 주민들에게 그러한 사실을 주지를 시켰더니 예상외로 많은 분들이 의견을 제시를 해 주셔서 대단히 성공적이었고, 그것이 결국은 전부는 아니었지만 민심을 얻는 중요한 하나의 모멘텀이 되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들은 거의가 약자이고 의류 상태에 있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결국은 계약이나 또는 영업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할 때 약자 위치에서 결국은 갑의 횡포를 많이 겪는 그러한 경험들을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얘기가 일단 이런 부분들을 국회에서 법제화해서 이렇게 약자를 좀 보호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희망사항을 전해와서 제가 그거를 법제화 시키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프랜차이즈 갑질 방지법이 되겠습니다. 제 지역구인 광양 곡성 구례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결국은 아름다운 섬진강을 끼고 있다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백운산과 지리산을 뒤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통점이 있고 또 봄꽃 축제가 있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통점을 묶어서 봄꽃 축제를 전국화하고 그럼으로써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공약을 하였습니다. 제가 어려울 때마다 떠올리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결국은 제 자신의 의지를 늘 북돋아주고 또 용기를 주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미쳐야 미친다, 이 말입니다. 결국은 어떤 목표를 세우고 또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미치도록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그 일을 추진하는 것, 이것이 결국은 어떤 목표에 다다를 수 있는, 미칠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가 될 것이다. 그러한 엔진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어렵고 힘들 때 항상 미쳐야 미친다, 그런 말을 떠올리고 자신을 다독입니다.